와, 미치겠습니다. 정말 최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지우프로TV 김지우 프로입니다. 제가 레슨하는 것과 다른 것들에 대한 해명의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스윙을 들어서 outside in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outside in이 될 때 또는 인사이드 아웃을 안에서 밖으로 가는 스윙을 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팔을 밑으로 내려서 골프를 치려고 하시는 분들, 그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수직낙하 또는 뭐 내리고 돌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정말 최악입니다. 그거를 그렇게 말하고 공을 치는 프로들 중에 잘 치는 프로는 아무도 없습니다. 또는 자기가 그렇게 공을 치지 않았는데 레슨은 그런 식으로 하는 프로들도 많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필드에서 되냐 안 되냐, 필드에서 그게 사용 가능하냐 안 되냐를 판단하는 겁니다. 팔을 백스윙을 들어서 내리고 돌리는 요런 형태. 대체적으로 제가 레슨하는 반 이상의 사람들은 이미 인사이드가 충분히 너무 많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트랙맨이나 아니면 밖에 기계로 찍어봐도 인사이드의 수치가 클럽 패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플러스가 나오는데도 계속 인사이드를 하려고 팔을 계속 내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내가 헤드가 안으로 잘 들어오고 있는지를 판단한 다음에 팔을 차라리 내리던지 해야 되는데, 잘 들어오고 있는데도 계속 연습장에서 내리고 있어.
내리고 돌려, 내리고 돌려.
와, 미치겠습니다. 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인사이드가 너무 많이 들어오면 공을 이게 라인으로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공을 치려면 모든 사람들이 얘를 들어야 돼요. 이거 이제 얼리 익스텐션이죠. 저희 하는 말로 배치기라고 하는데, 이게 들지 않으면 공으로 채가 가지 않기 때문에 이 현상이 동반되게 됩니다. 그래서 회원님 이걸 계속 내리면 계속 배치기, 계속 내리면 계속 얼리 익스텐션, 이러면 계속 악순환으로 반복되는 겁니다. 진짜로 구질을 잘 확인해 보면 슬라이스가 아니고 푸시입니다. 푸시. 푸시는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공을 말해요. 우리가 제대로 된 슬라이스는 out-in으로 깎여서, 공이 깎여서 스핀을 오른쪽으로 해서 중심축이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 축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걸 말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사이드가 너무 심한데 그걸로 미니까 푸시로 오른쪽으로 가고, 그 오른쪽으로 가는 걸 슬라이스라고 판단하고 더 수직 낙하, 더 내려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제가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이번에는 아웃사이드가 되는데 팔을 내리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회전의 기준은 명치라고 했는데 백스윙을 들었을 때는 회전이 아무리 안 돌아도 타겟의 반대 방향 정도는 충분히 가져야 됩니다. 사실 탑프로들은 훨씬 많이 명치가 회전을 많이 하게 되는데 팔만 올리다 보니까 회전이 안 되고 여기 45도 정도밖에 돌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회전이 많이 될 때는 팔위치가 여기서 시작을 하지만 회전이 안 됐을 때는 팔위치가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시작을 하면 따로 인사이드를 만들어주지 않아도 그냥 내려오면 그게 인사이드입니다. 근데 여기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냥 내려오면 아웃사이드가 돼서 이걸 내리고 돌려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팔을 내리고 돌리지 말고 백스윙을 조금 더 돌리면 됩니다. 네, 회전을 조금 더 하게 되면 바로 인사이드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바로 인사이드로 교정이 되니까 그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회전도 많이 하고 좋아도 팔이 앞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팔로 공을 치기 때문인데 팔이 앞으로 덤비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팔을 떨고 하면 그냥 이렇게 툭 이렇게 떨기게 되죠. 툭 떨기. 근데 인위적으로 이렇게 내리거나 몸을 사용해서 팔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냥 야, 팔 놔 이러면 그냥 툭 떨어져요. 툭 떨어져요. 이런 것처럼 만약에 백스윙을 들어서 놔 하면 툭 떨어지게 돼요. 백스윙 들어서 팔 놔, 툭 떨어지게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건 팔을 떨기는 게 아니고 몸이 돌고 몸이 돌 때 같이 떨어뜨려 주면은 편하게 우리가 인사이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그러면 팔을 밑으로 내리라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팔을 내리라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몸이 도는 회전에 그냥 떨어뜨려 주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팔을 일로 떨어뜨리라는 게 아니라 몸이 돌고 힘을 빼면 저절로 인사이드가 만들어지는데 우리는 여기서 팔이 앞으로 덤비는 사람에만 해당하는 상황입니다. 팔이 앞으로 덤비는 사람, 회전을 많이 했는데도 앞으로 덤비는 사람들은 이 자체가 리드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특히 오른손이 이렇게 빠지면서 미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팔이 몸이 돌고 그냥 되게 느낌이 되게 성의 없이 골프를 치는 사람처럼 우리가 골프 들어서 상체를 회전하려고 하고 그 회전에 툭 맡겨주면 인사이드가 굉장히 잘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죠?